안녕하세요, 부활입니다. 삼 차 경남 재건축하는데 길에 이렇게 자동차들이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주차가 되어 있네요. 주차되어 있는 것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. 예, 잠시만요. 네. 아이고. 이렇게 차들이 많이 세워져 있어요. 하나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. 이 차들이 여기 세워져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. 여섯 대, 일곱, 여덟, 아홉 대. 여기까지 아홉 대고 저 앞에 계속 서 있습니다. 이, 이 도로는 지금 삼 차 경남 땅인데 현황 도로로, 도로로 써야죠. 도로로. 왜 주차장으로 쓰고 있습니까? 옛날에는 삼 차 경남 주민들이 많아가지고 뭐 그렇다 쳐도 지금은 이렇게 뭐 어린이 뭐 무슨 학원버스인지 모르는 차도 있고 뭐 티볼리 차량도 있고 여기 계속 이렇게 세워져 있잖아요. 이, 이 주차된 차량들 이거 다 내보내야 됩니다. 내보내고 그 이쪽에서 지금 조금만 점유하지 말고 그냥 도로 가운데까지 딱 점유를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주차 구획선을 없애버리고 이 가운데다가 도로를 그으면 되는 거죠. 여기 주차를 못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근데 공사하는데 이 더 많은 땅이 필요하잖아요. 공사를 잘 하려면은 더 많이 이쪽으로 안쪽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. 여기 지금 쓰지도 않는 땅을 갖다가 자동차 두 대만 딱 교행을 하면 되는 거지, 주차까지 하도록 이렇게 놔둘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동영상을 찍었습니다. 여기까지 부활이었습니다.